안녕하세요. 더퍼스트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시 미추홀구 빌라 2층. 현 매물은 인천시 미추홀구 도화동 624-291에 위치해 있어요. 이 매물에 대해 한번 알아볼까요? 현 매물은 관리가 잘된 준신축급 매물로 화이트톤과 나무 패턴 바닥으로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 매물입니다. 또한 전용 넓은 3룸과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 중이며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라 인근에 도보 13분 정도 거리에 인천 1호선 제물포역이 위치를 하고 있어 교통편이 좋아 대중교통 이용이 편한 매물입니다. 빌라 주변에 제물포시장, 마트, 각종 프랜차이즈 체인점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생활하기에 편한 인프라를 갖춘 매물입니다. 현 매물은 즉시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